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육일 월요일 김성미목사와 함께하는 매일 보약 한 첩 에스라 오 장 성전 건축에 대한 정확한 검토. 십칠 절. 이제 왕께서 좋게 여기시거든 바벨론에서 왕의 보물 전각에서 조사하사 과연 고레스 왕이 조사를 내려 하나님의 이 성전을 예루살렘에 다시 건축하라 하셨는지 보시고 왕은 이 일이, 일에 대하여 왕의 기쁘신 뜻을 우리에게 보이소서 하였더라. 아멘. 여기저기서 성전 건축을 반대함에도 불구하고 학개와 스가랴를 통하여 하, 사람들이 자신의 집을 짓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을 먼저 지을 것을 말한다. 총독, 총독 닷드내가 상소를 올려서 왕은 예전에 내려온 왕의 조서를 다시 한번 살펴보라고 할 정도로 과감하게 청을 넣는다. 이 모든 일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계시기에 이들은 담대하게 이 일들을 진행한다. 최선을 다해보는 것이다. 조서를 올리고 전에 있는 자료까지도 찾아보라고 할 정도로 담대히 맞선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런 담대함이 있어야 한다. 주일에 물론 전도했던 사람들이 모두 오지는 않았지만 올만한 분들은 다 오셨고 또 생각지도 않았던 분들까지 오셨다. 중요한 것은 금요일에 찾아뵙지 못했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토요일에 전화드렸는데 오셨다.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해 복음을 전하고 결심 기도를 하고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메시지를 전했다. 정말 하나님의 은혜다. 식사를 하고 이분들과 한 분 한 분 이천이십삼 년도에 하고 싶은 것들도 같이 나누면서 기도 제목이 나오니 또 이분들을 위해 기도하게 되니 감사다. 처음 오신 분들도 낯설어하지 않고 모두가 기분 좋게 시간을 보냈다. 오후 예배를 드리고 교회 손님까지 다 보내고 나서 매달 가서 예배 드리는 곳에 가니 벌써 아이들이 크리스마스라고 게임도 하고 기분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 하루 종일 쉼없이 달려도 감, 얼마나 감사하고 뿌듯하든지 어제는 너무 감격하여 잠을 이룰 수가 없었다. 이분들을 위해 더 기도하고 기도 제목을 들었으니 더 열심히 기도해야겠다. 유다 백성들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성전 건축을 이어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아무리 교회가 어렵고 힘들다 하여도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며 묵묵히 이 길을 갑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옵시고 신서행복한교회가 신서동의 행복을 책임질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더욱더 힘내어 사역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부터 오 일 동안 성경 통독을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을 준비할 말씀을 주시고 이 말씀을 붙들고 이천이십삼 년을 묵묵히 행복하게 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으로 무장하게 하시고 말씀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신서행복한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후원하시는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분들의 삶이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믿음으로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가게 하여 주옵시고 온전히 주님 영광에서만 사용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 또 저를 보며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로 인하여 환하게 미소 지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한 분으로 충분히 만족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이 묵상을 듣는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